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35살인데요. 작년에 결혼식 날 충격적인 사건을 경험하게 된 신부입니다. 시간이 꽤 지났음에도 그때만 생각하면 정말 소름이 돋을 정도로 끔찍합니다. 대길 씨와는 딱 1년 만나고 결혼식을 올렸는데요. 정말 괜찮은 사람 같았고 두 번 다시 이런 남자 만나지 못할 것 같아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어요. 저희는 군산에서 만났고 저는 은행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군산으로 발령이 나게 되면서 타지에서 일하다 보니 많이 외로웠나 봐요. 제가 붙임성이 좋지 않아서 새로 발령난 곳에 직원분들과 친해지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제 성격을 어느 정도 눈치는 챘는지 정말 많은 배려를 해주셨죠. 그렇게 6개월 정도 지난 시점에 일이 좀 바빠지는 시기가 있었는데 밥 먹으러 갈 시간조차 없어서 배달 음식을 시키게 되었고 그때 중국 음식 배달하러 온 사람이 대길 씨였습니다. 음식을 내려놓으면서 저를 빤히 쳐다보더니 처음 보는 얼굴인 것 같은데 여기 새로 오신 직원분이세요? 제가 직원분 얼굴 빠삭하게 알거든요. 그리고 저희 중국집이 여기 동네에서 탑이에요. 제일 맛있기로 소문이 났죠. 선택 아주 잘하신 겁니다. 짜장면 곱빼기 맞으시죠? 생각보다 많을 텐데 위가 크신가 봐요. 꽤 많이 드시네요. 그리고 이거 쿠폰인데요. 10장 모으시면 탕수육 하나 공짜예요. 저는 짜장면 곱빼기가 아니라 볶음밥이거든요. 그리고 저 위 작거든요. 앞으로 이 집에서 배달시킬 일 없을 것 같네요. 음식 주시는 거 보니까 딱 봤을 때 이 동네에서 아마 최고로 맛이 없을 것 같아 걱정이네요. 그리고 이거 다시 가져가세요. 쿠폰 필요 없어요. 저 그렇게 한가하지 않거든요. 뭘 그렇게 쳐다봐요? 제가 생각보다 상처를 좀 받아서 세게 나왔는데 놀랐는지 저를 멍하니 쳐다보면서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부터가 시작이었습니다. 점심시간만 되면 시키지도 않았는데 중국 음식을 가져왔고 서비스라면서 계속해서 저에게 얼굴을 보이더니 일부러 가까이 와서는 맛있게 먹으라며 윙크도 하고 나갔어요. 반복적으로 하다 보니 주변 분들은 분위기 좋다며 저희가 잘 어울린다면서 좋은 인연 만들기를 바랬고 첫인상부터 남달랐던 대길 씨가 자기 감정에 대해서 솔직하게 모든 걸 표현하는 바람에 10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고 결국 강렬했던 인상을 남긴 대길 씨와 연인 사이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참 별난 인연이었죠. 그렇게 지내다 보니 대길 씨가 중국집 아들이라는 걸 알게 되었고 저희는 외식도 중국집에서 하게 되었죠. 자연스럽게 인사까지 하게 되자 아버님께서는 저를 상당히 마음에 들어하셨고 앞으로 좋은 관계 유지하다가 결혼까지 했으면 좋겠다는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타지에서 새롭게 생활하는 부분에 있어 의지할 수 있는 데가 있다 보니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고 그렇게 새로운 도시에서의 생활을 잘 적응하며 살아오던 중 어머님께서 저에게 결혼에 대해 물어보셨습니다.
우리 대길이랑 만난 지 1년 지났지? 사람은 사계절 만나보면 다 겪는 거라고 하잖니. 그래서 하는 말인데 쇳불도 단김에 뽑으라고 조만간 날짜 잡으면 좋겠는데 어때? 너무 갑작스러워서 좀 당황스럽긴 한데요. 저도 대길 씨랑 가볍게 만나는 거 아니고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런데 대길 씨 생각을 확실하게 듣지 못해서 먼저 대길 씨와 대화를 진지하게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뭘 그렇게 둘이서 진지한 얘기를 하고 있어. 내 험담했지. 어쩐지 귀가 간지럽던데. 말해봐, 무슨 얘기야? 무슨 얘기를 했겠니? 당연히 너희 결혼 얘기지. 언제까지 연애만 하고 있었겠냐? 한두 살 먹은 아이도 아니고. 시간 지나면 나이만 먹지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빨리 결혼하는 게 좋지 않겠어? 그래야 집도 살 수 있는 거야. 어머님께서 저희 둘의 결혼을 계속해서 재촉하셨고 대길 씨도 저와 결혼하고 싶다며 진지하게 자신의 속마음을 저에게 꺼내놓았습니다. 그렇게 저희 부모님 집에 대길 씨와 함께 인사드리러 가게 되었고 좋은 이미지를 주려고 많은 노력을 하면서 부모님께 점수 따려고 애 많이 썼습니다. 그렇게 상견례 날짜를 잡고 양가 부모님과 함께 좋은 시간을 가지게 되면서 결혼 날짜까지 잡게 되었어요. 별 문제 없이 결혼식 준비를 해왔는데 대길 씨와 어머님의 행동이 몇 가지 거슬리는 부분들이 눈에 띄기 시작했죠. 그래서 어쩔 때는 저에게 무언가를 숨기고 있는 것 같은 행동을 하거나 제가 안 볼 때마다 서로 인상을 쓰면서 심각한 대화가 오가는 것 같았습니다. 저를 숙소에 데려다주는 대길 씨에게 물어봤죠. 아까 어머님이랑 무슨 얘기를 했어? 내가 알면 안 되는 거야? 심각한 게 아니라 아이를 몇 명이나 낳을 건지 그런 대화를 했어. 신경 안 써도 돼. 그러고 보니 대길 씨와 저는 한 번도 잠자리를 가진 적이 없었어요. 저도 그렇지만 대길 씨가 더욱더 저를 지켜주길 원했고 더 중요한 건 결혼 후에 부부 생활을 가지려 했기 때문에 그런 모습에 더욱 끌리게 되었던 거죠. 그렇게 결혼식을 며칠 앞두고 문제가 하나 터지고 말았습니다. 어떤 여자분께서 대길 씨를 마음에 두고 있었는지 저희 은행에 찾아와서는 저를 따로 불렀고 저보다 먼저 대길 씨를 만나고 있었다면서 이 결혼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감정이 격해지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좋게 대화를 이어나갔죠. 하지만 도저히 침착하게 대화를 이어나갈 수 없을 정도로 예민하게 반응하던 그 여자는 저와 대길 씨가 만나기 전부터 만났었던 사이고 서로 심하게 싸운 일이 있었는데 그로 인해 잠시 헤어졌지만 아직까지 연락을 주고받고 있다며 전날에 서로 대화할 문자 내용까지 보여줬어요. 원하는 게 뭐냐고 과거에 헤어졌으면 잊어버리면 될 것을 왜 결혼식 며칠 남지도 않았는데 이렇게까지 행동을 하는 건지 물어보는데 옆에서 함께 일하던 직원 언니가 대길 씨 중국집에 전화를 해서 상황에 대해 이야기를 하자 곧바로 은행으로 대길 씨가 달려와 빠르게 상황을 수습해줬습니다.
의문의 여자는 대길 씨를 보자마자 그동안 자기가 잘못했다며 애원하고 울고불고 매달렸고 그런 모습들을 보고 뒤처리가 제대로 마무리되지 않은 대길 씨를 보니 잠시 실망도 하게 되었어요. 그렇게 한동안 은행 밖에서 둘의 대화를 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고 이게 뭔 일인지 동네 창피할 정도로 언성이 높아진 상태로 싸우는 모습을 보게 되니 순간 이 결혼을 해야 하는 건가 생각이 들면서 갈등을 하게 되었어요. 하지만 대길 씨는 저에게 조심스럽게 예전에 만났던 여자가 맞지만 깔끔하게 정리할 거고 미안하다고 사과를 했어요. 그렇게 난감했던 상황들이 지나가고 대길 씨와 결혼하게 되는 당일 새로운 출발을 시작하는 저희들을 축하해 주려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모이게 되었어요. 그날은 제가 주인공이었고 그동안 많은 것들을 준비했기 때문에 완벽한 결혼식을 꿈꾸며 무사히 끝나기를 바라고 있었지만 제가 생각했던 거와 다르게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결혼식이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신랑 신부 맞절을 하는데 갑자기 작고 네모난 물건이 제 앞으로 던져졌고 맞절하고 있는 상태에서 주울까 말까 고민을 했지만 알 수 없는 상황이라 대길 씨가 몰래 결혼식 이벤트를 준비해 둔 줄 알고 들뜬 마음으로 떨어져 있던 물건을 주우며 고개를 들었는데 앞쪽에 선글라스를 쓰고 있던 누군가가 저희 쪽을 바라보고 있었고 손가락으로 제가 줍던 물건을 들어보라며 신호를 보내길래 대길 씨를 쳐다보니 웃고만 있어서 이벤트인가 보다 생각하며 자세히 보니 녹음기길래 재생 버튼을 눌렀습니다. 나 말고 다른 사람이 당신을 좋아하는 건 말이 안 돼. 나한테 다시 돌아와. 용서해 줄 테니까. 저 여자한테도 당신 정상적이지 않은 남자라고 말했어? 아니지? 내가 그럴 줄 알았어. 그런 거 숨기고 결혼하면 끝일 것 같아? 절대 그렇지 않아. 해결될 수 없다고. 저 여자한테 더 큰 상처 주지 말고 당신이 결혼 없던 일로 해. 그렇지 않으면 나 그냥 가만히 있지 않을 거니까. 나랑 다영이 생각하는 것처럼 가벼운 사이가 아니야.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네가 알지 못하는 진지한 감정들이 자리 잡고 있다고. 두 번 다시 이런 돌발 행동하면 나도 절대 가만히 있지 않을 테니까 그런 줄 알아. 우린 헤어졌고 얼굴 볼 일 없는 사이야. 순간적으로 저는 멍해진 상태로 대길 씨를 쳐다보고 있는데 녹음기에 들려온 대화에 손이 떨리기 시작했어요. 사색이 된 대길 씨가 제가 듣고 있던 녹음기를 뺏으려 하자 대길 씨를 밀쳤고 결혼식장에서 웅성거리는 소리가 주위에 울려 퍼졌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내용이 더 큰 충격을 주고 있었고 결국 녹음기를 대길 씨 얼굴에 던져버리고 말았습니다.
뭐야? 저 여자 왜 다시 나타난 거야? 헤어진 거 아니었어? 뒤처리 완벽하게 하라고 했잖아. 은행까지 찾아갔었다며. 이제 결혼식 코앞인데 힘들게 만들어 놓은 상황을 모두 무산시킬 거야? 왜 이렇게 어설프게 움직여? 너 결혼하고 나서 배달하다가 적당히 넘어져. 알겠니? 그래야 평생 네가 사랑하는 여자 끼고 살 수 있어. 그렇지 않으면 이 결혼 끝장이야. 다시 한번 말하지만 신혼여행은 결혼식 다음 날로 잡았지? 결혼 끝나고 저녁에 전화할 테니까 중국집 나와라. 그리고 잠시 배달 일을 도와주는 척 하다가 오토바이 사고를 내라고. 그래야 찾을 수 없지. 그럼 현실을 받아들일 거다. 아기는 인공수정으로 충분히 만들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오토바이 사고 후유증으로 둔갑하면 되는 거야. 알겠어? 정신 똑바로 차려. 이제 다 왔으니까. 쟤는 화장실 간다면서 왜 이렇게 안 오니? 쟤가 오늘 너랑 나랑 식당으로 부르는 바람에 얼마나 놀라는 줄 알아? 쟤는 불임이라 아기를 가지지 못하잖아. 한쪽은 정상이어야 하지 않겠어? 불임 며느리의 고자 아들이면 아기는 어떻게 가지라고. 죽은 척이라도 해야 하잖니. 정말 엄청난 말들이 오고 간 걸 듣게 되었고 저는 털썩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그걸 듣고 있던 아빠가 엄청나게 화가 나셨는지 당황해하는 예비 시어머니에게 달려가더니 멱살을 잡아 패대기를 치셨습니다. 그리고 순식간에 양가 집안 모두 난리가 났고 결혼식장은 아수라장이 되었어요. 결혼식장에서 모든 걸 듣고 있던 온 가족, 친구, 친척분들의 시선은 대길 씨와 예비 시어머니에게 꽂혔고 인간도 아니라면서 엄청난 욕설을 퍼붓기 시작했습니다. 주저앉아 있던 저에게 울며 다가온 대길 씨는 자기는 사랑한다며 마음은 변하지 않으니 결혼하는 거 문제없이 진행하면 된다면서 인공수정하자고 제 손을 잡으려 하자 엄마가 그 모습을 보고 한복을 치켜 올려 세운 뒤 오셔서는 얼굴이 시뻘개진 상태로 대길 씨에게 쓸모없는 물건 사용도 못하는데 자기 딸 평생 목에 거미줄 치게 만들 거냐고 대길 씨를 세차게 걷어찼고 엄청난 고통이 뒤따랐는지 바닥에서 뒹굴자 그걸 본 예비 시어머니가 흥분해서 엄마를 향해 앞만 보며 돌진해 오던 중 미끄러지면서 뒹굴고 있던 대길 씨의 그곳을 발 뒤꿈치로 지그시 밟았습니다. 그 순간 엄청난 고통의 비명소리가 예식장에 울려 퍼졌고 수습이 안 될 정도로 아수라장이 되어버렸어요. 그런데 저를 계속해서 바라보고 있던 선글라스 낀 여자가 선글라스를 벗더니 저를 바라보며 기분 나쁜 미소와 함께 뒤돌아 사라졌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은행에 찾아와 대길 씨와 헤어지라고 말했던 여자였어요. 여자가 하늘 품으면 온유월에도 서리가 내린다는 말이 피부로 와닿았던 날이었습니다. 결국 결혼식은 물거품이 되었고 하마터면 사기 결혼을 당할 뻔했어요. 남자 경험이 한 번도 없던 제가 평생 경험 없이 인생을 살아갈 뻔했네요. 저는 이 사건이 있고 난 후 서울로 발령이 나서 다시 새롭게 일을 시작하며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때 그 여자가 아니었으면 저는 지금 매일 눈물로 하루하루 살고 있었겠죠. 생각만 해도 끔찍하고 소름이 돋습니다. 어떻게 사람의 탈을 쓰고 저런 계획을 꾸미고 있었는지 너무나 무서웠어요. 그때 결혼식에 손해를 보게 된 비용과 그리고 정신적인 피해 보상 모두 청구 소송으로 진행했고, 대길씨의 중국집은 결혼식 사건 이후 순식간에 소문이 퍼지게 되었고 그 동네에서 주민들 모두 음식을 시켜 먹지 않아 결국 중국집은 문을 닫게 되었다네요. 뿌린 대로 거두게 된 거죠. 사람이 심보가 못되면 돌아오는 것도 쓰다는 걸 눈으로 직접 보게 된 사건이었습니다. 똥차 지나갔으니 언젠가 좋은 인연 오게 될 날이 있겠죠. 그래도 혼인신고하기 전에 모든 사실을 알게 되어 천만 다행이었어요. 그 여자분 다시 만나게 되면 식사라도 대접해드리고 싶어요. 살려줘서 고맙다고요. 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읽어주신 분들 언제나 행복하시고 하시는 일 모두 대박나시길 바랍니다.